기술 창업의 정석은 단 하나 가설을 숫자로 증명해 투자자가 확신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은 초기 스타트업이 어떻게 하면 지속 가능한 미래를 열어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개인적인 의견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기술 창업 꿈꾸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야기는 좀 아플 수도 있습니다. 낭만은 싹 빼고 아주 현실적인, 뭐랄까, 매운맛 예방주사 같은 그런 분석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스타트업들이 정말 피 흘리면서 배운 교훈들, 그걸 통해서 어떻게 실패를 피할 수 있는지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시작부터 좀 충격적인 숫자 하나 보여드릴게요. 30% 미만. 이게 뭘 의미하는 숫자일까요? 네, 바로 창업하고 5년 안에 살아남는 기술 스타트업의 비율입니다. 다시 말해서 10개의 회사가 문을 열면 7개 이상은 그냥 사라져버린다는 뜻이에요. 정말 냉혹하죠? 하지만 이게 바로 우리가 맨 먼저 마주해야 할 현실입니다. 아니, 도대체 왜 이렇게 많이 실패하는 걸까요? 뭐 보통은 시장이 안 좋았다, 경쟁사가 너무 셌다 이런 핑계를 대기 쉽잖아요. 근데 사실 진짜 원인은 밖에 있는 게 아닙니다. 바로 내부에 있어요. 지금 보시는 이 문장이 오늘 이야기 전체를 꿰뚫는 핵심인데요. 실패는요, 대부분 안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거, 이거 하나는 꼭 기억하고 가셔야 합니다. 자, 그럼 그 내부의 문제라는 게 대체 뭘까요? 대부분의 실패는요, 사실 예측이 가능하고 또 피할 수도 있는 딱 세 가지 길로 나뉘더라고요. 지금부터 그 실패로 가는 세 갈래 길 하나씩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차트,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한번 보세요. 스타트업이 망하는 가장 큰 이유, 1위가 뭐라고 되어 있나요? 기술이 부족해서? 아니에요. 무려 42%가 시장이 원하지 않는 제품을 만들어서 망했다는 겁니다. 와, 정말 허무하지 않나요? 그리고 2위도 한번 보세요. 23%, 바로 팀 갈등입니다. 결국 문제는 기술이 아니라 사람이었던 거죠.
자, 그럼 첫 번째 실패 증상부터 한번 볼까요? 바로 우리 기술은 혁명적이야 라는 자기 최면에 빠지는 겁니다. 상상이 되시죠? 팀원들끼리 골방 같은 사무실에 틀어박혀서 고객은 단 한 명도 안 만나고 그냥 자기들끼리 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거 나오면 세상이 뒤집어진다 하면서 서로 막 격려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냉혹한 진실을 말씀드릴게요. 고객은요, 여러분의 그 복잡하고 대단한 기술, 솔직히 아무 관심 없습니다. 그 사람들은 그냥 자기들의 고통, 그러니까 페인 포인트를 해결해줄 무언가를 사는 것뿐이에요. 이 기술이 얼마나 대단한가랑 이게 돈이 되는가는 완전히 완전히 다른 문제라는 거죠. 그럼 이런 착각에 빠진 회사들의 마지막은 어떻게 될까요? 결국 좀비 기업이 되는 겁니다. 좀비요.
그러니까 서류상으로는 살아있는데 시장에서는 아무런 반응도 없고 매출도 없고 그저 정부 지원금으로 연명하다가 그 돈이 딱 끊기는 순간 그냥 그대로 쓰러져 버리는 거죠. 정말 비참한 결말입니다. 자, 두 번째 실패 원인입니다. 바로 팀 내부의 진흙탕 싸움. 근데 이게 진짜 아이러니한 게 뭔지 아세요? 이런 갈등이 회사가 막 힘들고 어려울 때 터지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투자를 쫙 받고 회사 가치가 막 올라가면서 이제 좀 살만하다 싶을 때 터져나옵니다. 야, 내가 더 기여했으니까 내 지분이 더 커야지. 이건 내 아이디어였잖아. 이런 말이 나오기 시작했다? 그럼 그쯤은 이미 끝났다고 봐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실패로 가는 길, 이건 스타트업 코스프레에 중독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진짜 중요한 일, 즉 팔리는 제품을 만드는 일은 뒷전이고 맨날 네트워킹 파티 가서 명함 돌리고 번쩍번쩍한 사무실 얻고 상금도 별로 없는 피칭 대회 나가서 상 받는 거에 목숨 거는 뭐랄까 성공한 창업가 흉내내기, 스타트업 놀이에 빠져버리는 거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거의 유일한 원칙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초기 스타트업이 해야 할 진짜 일은 딱 하나입니다. 딱 하나. 바로 팔리는 제품을 만드는 것. 그 외의 모든 것은요, 솔직히 말해서 그냥 소중한 시간과 돈을 태워버리는 행위에 불과합니다. 명심하셔야 해요. 자, 이번에는 리더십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특히 리더의 결정장애. 이걸 그냥 아, 저 사람은 성격이 좀 신중해, 이 정도로 생각하면 정말 큰일 납니다. 이건 성격 문제가 아니고요. 회사를 서서히 죽이는 말 그대로 범죄에 가까운 치명적인 결함입니다. 혹시 이 이야기를 듣는 리더분이 계시다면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결정을 미루면서 이건 신중한 거야 라고 스스로를 속이고 있지는 않나요? 사실 그건 신중함이 아닙니다. 실패했을 때 책임지기 싫은 비겁함이고요. 아무것도 못하고 기다리는 팀원들의 시간을 훔치는 명백한 직무유기예요.
그럼 도대체 언제 결정을 내려야 하냐고요? 아주 간단한 법칙이 있습니다. 바로 70%의 법칙. 내가 가진 정보가 한 70% 정도 됐다 싶으면 그냥 그때 결정하고 나아가는 겁니다. 왜냐하면 100% 완벽한 정보를 기다리는 순간 시장의 기회는 이미 다른 사람 손에 넘어가 버렸을 테니까요.
이게 바로 성공하는 스타트업의 심장, 핵심 엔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가설을 세워요. 그리고 그걸 최소 기능 제품 MVP로 최대한 빨리 만들어서 시장에 던져보는 겁니다. 당연히 실패하겠죠. 그럼 그 실패 데이터로부터 배우고 아니다 싶으면 과감하게 방향을 트는 거예요. 이걸 피봇이라고 하죠. 이 순환을 얼마나 빨리 돌리느냐, 이 속도가 초기 스타트업이 가진 유일한 무기입니다.
흔히들 사람이 많으면 일도 더 잘 되고 회사가 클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놀랍게도 그 반대일 때가 훨씬 많습니다. 오히려 사람을 어설프게 많이 뽑는 게 회사의 속도를 잡아먹는 독이 될 수 있어요.
이걸 링겔만 효과라고 부르는데요. 쉽게 말해서 배에 사공이 많아지면 각자 노를 덜 젓게 되는 그런 현상인 거죠.
그렇다면 진짜 필요한 A급 인재는 어떻게 알아볼까요? 가짜 인재와 진짜 인재는 여기서 갈립니다. 가짜 인재는요, 엉덩이 무겁게 오래 앉아서 저 이렇게 열심히 일해요 라고 시간으로 보여주려고 해요. 반면에 진짜 인재는 정해진 시간 안에 어떻게든 고밀도의 결과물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귀찮은 반복 업무를 그냥 하지 않아요. 그걸 자동화해서 시스템으로 만들어버리는 사람. 이 사람이 진짜 보물 같은 인재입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 주제, 바로 투자 유치입니다. 여기서부터는 머릿속 생각을 완전히 바꿔야 해요. 많은 창업가들이 착각하는데 투자자 앞에서 여러분은 기술의 우수성을 발표하는 과학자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이 사업이 이렇게 돈을 벌 수 있습니다라는 사업 계획을 파는 세일즈맨이에요. 이걸 명심해야 합니다.
그럼 투자자들은 도대체 뭘 보고 돈을 넣을까요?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 그들이 진짜 궁금해하는 건 딱 이 세 가지, 투자자의 빅3입니다. 첫째, 기술적 해자. 다른 회사들이 쉽게 카피할 수 없는 우리만의 기술적 무기가 있나? 둘째, 시장과 타이밍. 이 사업을 할 만한 시장이 충분히 크고 또 왜 하필 지금 이게 터질 수밖에 없는가? 그리고 마지막 셋째, 팀 역량. 이 좋은 아이템을 가지고 실제로 사업을 성공시킬 만한 사람들인가? 바로 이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피치 덱, 즉 투자 제안서는요, 무슨 기술 논문처럼 만들면 절대 안 됩니다. 한편의 잘 짜인 사업 스토리가 되어야 해요. 자, 스토리는 이렇습니다. 이런 끔찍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문제. 그런데 저희가 이걸 이렇게 해결했습니다. 해결책. 우리만의 비밀 무기는 바로 이겁니다. 기술적 우위. 그래서 이렇게 돈을 벌 겁니다. 사업 모델. 그러니 투자하시면 이렇게 수익을 내서 나가실 수 있습니다. Exit 전략. 이 흐름이 물 흐르듯 명확하게 보여야 합니다.
자, 여러분의 기술은 아마 완벽하게 준비됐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이 매운맛 현실 분석을 마무리하면서 정말 마지막으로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던지고 싶습니다. 당신의 기술은 준비가 됐겠죠. 그런데 이 모든 냉혹한 현실과 내부의 갈등을 뚫고 팀을 이끌어야 할 리더로서 당신은 정말 준비가 되셨습니까?